죽는 날까지 계좌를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휩소에 스치는 rebalancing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알파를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강환국을 사랑해야지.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나라면 이런거 사겠다. 동적자산배분 이천이십 년이 끝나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판을 올립니다. 이 시리즈는 매월 업데이트가 됩니다. 동적 자산 배분이라는 거는 자산 배분에다가 마켓 타이밍을 섞는 그런 전략입니다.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 전략이 이천십이 년에 나왔죠. 이천십삼 년인가? 그 후에 이 전략을 개선하려는 노력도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듀얼 모멘텀보다 나은 전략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켈러 씨가 그중에 최고인 것 같고요. 참고로 제가 삼백팔십오 번 영상에 이분과 인터뷰를 실시했습니다. 네, 이런, 음, 전략들이 있죠. 이 중에서 이 아홉 개 전략 중에서 다섯 개를 이분이 만드셨어요. 에프에이에이, 엘에이에이, 피에이에이, 디에이에이 그리고 브이에이에이를 만들어냈는데 이제 이게 그 오십 년 동안의 복리 수익이고 요게 오십 년 동안의 엠디디입니다. 상당히 양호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요 엠디디들이. 참고로 요 영상에 각 전략들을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략들 이천이십 년의 수익이 어땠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자, 일단 첫 번째 오십 년 동안 가장 backtest 수익이 높은 브이에이에이 Aggressive 전략 삼백칠십사 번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참고로 일월에는 종목이 백 퍼센트 개도국 주식입니다. 이이엠이라는 이티에프를 사시면 되고요. 십이월에는 국제주식 이에프에이였는데 이게 종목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 전략은요, 올해 수익이 십삼 점 사 퍼센트, 십이월 수익이 좋아가지고 그래도 두 자릿수로 올라갔습니다. 자, 두 번째 전략이 이제 가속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인데 구십칠 번 영상이 나옵니다. 이 전략이 그, 에, 동적 자산배분, 정적 자산배분 다 통틀어서 올해 수익이 가장 높았습니다. 십이월에 자그마치 칠 퍼센트나 벌었고요. 올해 수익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위너. 참고로 이건 듀얼 모멘텀을 만든 Antonacci가 만든 게 아니라 Engineered Portfolio라는 사이트에서 새로 만든 전략인데 이 전략이 오리지널 전략을 올해는 훨씬 능가했습니다. 종목은 백 퍼센트 국제 소형주고요. 소형주가 십이월에 많이 올랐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월에도 똑같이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오십 년 동안 복리 수익 십오 점 칠 퍼센트 전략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바로 이게 저-, 전통 듀얼 모멘텀. 되게 신기한 게 조금 전에 그 Engineered Portfolio에서 만든 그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 가속 듀얼 모멘텀 전-, 전략은 자그마치 봉, 그 이십팔 퍼센트를 벌었거든요, 올해. 근데 오리지널 전략은 겨우 이 점 삼 퍼센트밖에 못 벌었습니다. 십이월 전에는 심지어 마이너스였는데 십이월에 그래도 스퍼트가 좋아가지고 플러스로 전환이 됐고요. 네, 그 이거는 계속 지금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 DAA, 켈러씨의 마지막 동적자산배분 전략이죠. 물론 그 후에도 엘에이에이를 만들고 최근에 알에이에이도 만드셨는데 완전 순 동적자산배분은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지금 일월은 각 자산의 십육 점 칠 퍼센트를 개도국 주식, 일본 주식, 미국 소형주, 나스닥, 미국 주식, 유럽 주식 투자를 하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십이월과 동일합니다. 이 전략도 올해 자그마치 이십오 점 오 퍼센트를 벌었습니다. 그 네, 그, 어, 이, 이번 십이월에만 오 점 팔 퍼센트를 벌었고요. 복리수익 오십 년 동안 십 점 사, 십사 점 팔 퍼센트. 얘가 이 등을 했습니다. 오호. 다섯 번째 전략, 켈러시 전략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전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십 년 엠디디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낮은 편이죠. 근데 이 전략도 지금 그, 어, 그 시-, 어, 일월에 그 요런, 요거랑 그 한마디로 브이에이, 아, 아니야. 그 디에이에이랑 똑같은 종목을 보유하라고 권하고 있고요. 그 십이월에도 동-, 종목이 똑같았습니다. 십일월에는 아이에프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얘도 십이월에 스퍼트가 강해가지고 십일 점 일 퍼센트를 벌었습니다. 종합 듀얼모멘텀. 네, 이것도 Antonacci가 만든 전략인데 그 논문 구석탱이 나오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전통 듀얼 모멘텀보다는 조금 그 덜 알려진 전략인데 이 전략도 원칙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원칙적으로 상당히 좋고 엠디디도 오십 년 동안 굉장히 낮은데 올해는 부진, 부진을 했네요. 십일월까지 마이너스였다가 십이월에 스퍼트가 나가지고 일 점 오 퍼센트 수익으로 만회했습니다. 십이월과 금, 아, 그 뭐야, 종목은 똑같습니다. 그 자산의 각각 이십오 퍼센트를 금, 회사채, 미국 주식, 현금에 투자를 하라. 뭐 영구 포트폴리오랑 거의 비슷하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칠 번 Resolve Asset Management에서 만든 에이에이에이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요것도 이제 백사십팔 번 영상에 소개가 되는데 이거는 특이하게도 미국 주식 오십이 점 팔 퍼센트, 일본 주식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원자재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투자를 하라고 권하고 있고요. 그, 그 십이월에는 원자재, 미국 주식, 일본 주식의 비중이 조금 달랐습니다. 네, 얘도 이제 십이월에 수익이 좋아가지고 십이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덟 번째 전략 엘에이에이, 그 켈러씨의 최애 전략 중에 하나이죠. 지금 켈러씨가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올해는 엘에이에이, 디에이에이 두 개 전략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셨는데 와우, 이 전략도 올해 십구 점 칠 퍼센트나 벌었습니다. 리스펙, 좋은 전략이죠. 지금 종목이 이십오 퍼센트를 각 금, 미국 중기채, 미국 대형가치주, 나스닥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과 동일하고요. 네, 이것도 그, 에, 그 굉장히 수익이 잘 나고 있고 엠디디도 오십 년 동안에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영구 포트폴리오를 개선 포트폴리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홉 번째 에프에이에이 전략, 이 켈러씨의 최초 전략이거든요. 이것도 그, 음, 이게 최초 전략이라 그런지 엠디디가 그래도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 복리 수익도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종목의 삼분의 일을 미국 종합채권, 국제주식, 개도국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어 있고요. 십이월과 비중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전략마다 종목을 대공개하고 있고 그 실적이 어땠나 이런 거를 지금 저희가 보고 있잖아요. 그 월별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네, 십이월은 대부분 동적자산배분 전략이 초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전략이 플러스로 전환을 해가지고 해피엔딩이 되었고요. 모든 아홉 개 전략이 이천이십 년을 플러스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특히 십일월, 십이월에 눈부신 추격을 했습니다. 사실 영구 포트폴리오 육공사공 올웨더보다 많이 뒤지고 있다가 시월까지는 크게 뒤지고 있었는데 십일월, 십이월에 막 추월을 했습니다. 미친듯이 추월을 했어요. 아, 제가 어렸을 때 미하엘 슈마허라는 분 아시죠? 그, 그 역대에서 차, 자동차를 가장 잘 타신 포뮬라 원 이분 있잖아요. 네, 이때가 천구백구십칠 년인가 팔 년인가 그랬는데 이분이 이제 세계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 그 마지막 레이스에서 무조건 우승을 해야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스타트에서 너무 급한 맞아 이제 거기서 반칙을 저질렀어요. 그럼 반칙을 하면은 그 스물두 개 차 중에서 가장 뒤로 가야 됩니다. 당연히 가장 뒤에서 일 등 하긴 매우 어렵죠. 왜냐면 이십일 개 차를 추월을 해야 되니까. 자, 근데 이분이 진짜 미친 듯이 나가가지고 뿌앙 추월하기 시작해가지고 삼 등까지 올라온 겁니다. 근데 거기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셨는지 사고를 내가지고 탈락을 하셨습니다. 어쨌든 그게 리마인드가 되네요. 그래서 아홉 개 전략 평균의 올해 평균 수익이 십삼 점 이구 퍼센트, 많이 불꽃같이 추월을 했고 십이월에 아홉 개 전략이 오 퍼센트를 벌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아쉽, 아쉽게도 육공사공 올웨더 영구 포트폴리오보다는 수익이 다소 모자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십오 퍼센트 되고요. 우리 저, 어, 음, 동적자산 배분들의 수익이 십삼 퍼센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명예의 전당 일 등, 이 등은 동적자산배분 전략, 가속 듀얼모멘텀 디에이에이가 차지했고요. 엘에이에이는 정적과 동적이 좀 중간 정도 있는 전략이죠. 얘가 삼 등, 그리고 그 다음에 육공사공 올웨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열두 개 전략 중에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여기 세 개 전략이 동적자산배분 전략이 일, 이, 삼 위를 차지를 했네요. 네, 특히 켈러씨가 엄청 기분 짱이실 것 같습니다. 일단 듀얼모멘텀 훨씬 능가하는 전략들을 만드셨고, 그리고 올해 요 두 개 전략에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셨겠네요. 야, 역시 켈러씨야. 죽인다, 야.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음흠. 일단 아, 안내 드릴 거, 할투의 모든 영상을 요약한 사이트가 이제 나왔죠. 네, 여기 한글 사구 비큐케이 이거를 제가 이제 매번 영상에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여기 이제 제가 만든 모든 영상을 카테고리별로 정리를 했고 두세 줄 요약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찾기가 엄청 쉬워졌고요. 네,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넘어가고, 자, 또 이게 있습니다. 제가 또 동적자산배분, 정적자산배분 관련해서 이북을 쓰지 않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아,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홍보를 해야죠. 참고로 링크 같은 거는 밑에 유튜브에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systrader 칠구님이 시를 읊으셨습니다. 죽는 날까지 계좌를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휩소에 스치는 rebalancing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알파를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강환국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강의를 수강해야겠다. 오늘 바람에도 떡락이 계좌에 스치운다.
죽이죠. 자, 이 영상이 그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을 누르시고 지인들에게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